한옥 펜션 주차장도 이렇게 넓습니다. 펜션 앞에가 아무것도 없어요. 와, 바로 호수예요. 바로 호수. 주인분이 30년 동안 공무원 생활 하시고 이 땅을 20년 전에 사가지고 집을 지으셨대요. 청풍호가 보이는 청풍 한옥 펜션입니다. 오, 이리 오너라. <laughs> 한옥을 제대로 지어 놓으셨네요. 야, 혼자 사시려고 만들어 놓은 집인데 장난 아니네요.
별로 평수가 넓은 것도 아니야 이거. 한 이거 한 300평 될 것 같은데?
뒤뜰에 바베큐장을 이렇게, 야, 여기 하루 빌리는데 5만원.
얼마야? 하루 빌리는데?
아궁이가 있대요. 찜질방 있대요. 찜질방. 청풍호가 보이는 뒤뜰에서 바베큐 파티라. 야, 멋집니다. 멋져. 자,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거실. 세상에 노래방 기계가 있습니다. 거실에 노래방 기계가 있습니다. 이 근처에 아무도 안 살기 때문에 노래방 크게 해도 상관없답니다. 조명도 간단하게 있고요. JBL 스피커 큰 거 두 대를 그냥 양쪽에. 여기가 이렇게 밖에 뜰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 엄청 뜨거워요. 식기 건조기까지 있습니다. 정수기가 있어가지고 물을 사올 필요가 없었네. <laughs> 괜히 사왔네. 최신식 냉장고도. 오, 좋아요.
하늘을 보며
예, 황씨가 이제 우리 달라고 여러 번 해.
술 취해가지고.